2020년 11월 24일 화요일에 경제신문을 읽겠습니다. 한진그룹 아시아나 인수 무산되면 모든 책임 KCGI가 져야. 사모펀드 KCGI가 24일 산업은행과 한진그룹이 비상식적인 방식으로 아시아나항공 인수를 추진한다고 비판하는 입장을 발표한 가운데 한진그룹이 전면 반박에 나섰습니다. KCGI가 낸 산업은행과 조원태 회장이 해명해야 할 7개 의문, 보도자료에 심각한 사실 왜곡과 거짓 주장이 담겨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KCGI가 제기한 한진칼 신주 발행 금지 가처분 신청을 법원이 인용할 경우 아시아나항공 인수 무산의 모든 책임은 KCGI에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SK, 새만금에 2.1조 원 투입해 데이터센터 창업단지 구축. SK그룹이 새만금에 2조 1천억 원을 투입해 데이터센터와 창업 클러스터를 구축합니다. 국토교통부와 새만금개발청은 24일 새만금에서 SK컨소시엄을 상대로 한 투자협약식과 동서도로 개통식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SKENS와 SK브로드밴드로 구성된 SK컨소시엄은 새만금 창업 클러스터 구축과 데이터센터 유치산업투자형 발전 사업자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SK컨소시엄은 새만금 수상 태양광 사업권을 인센티브로 받고 새만금 산업단지에 2조 1천억 원 규모의 데이터센터와 창업 클러스터를 구축합니다. 두산 인프라코어 매각 임박. 두산 자구안 종착역 보인다. 현대중공업 KDB인베스트먼트 컨소시엄이 두산 인프라코어 본입찰에 참여하기로 하면서 두산그룹이 약속한 3조 원 규모 자구안이 종착역에 다다랐습니다. 자구안의 마지막 퍼즐로 꼽히는 두산 인프라코어 매각이 순조롭게 마무리될 경우 그룹의 경영 정상화에도 한층 속도가 붙을 것이라는 기대가 잇따릅니다. 매각 대상은 두산중공업이 보유한 두산 인프라코어 지분 36.07%이며 매각 대금은 경영권 프리미엄을 포함해 8천억에서 1조 원가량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현대중공업의 인수가 유력하다고 보는 분위기입니다. 코스피 이틀 연속 사상 최고치, 외국인 14일 연속 순매수. 코스피가 이틀 연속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24일 코스피는 전 거래일보다 15.17포인트, 0.58% 오른 2617.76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지수는 전장보다 13.69포인트 오른 2616.28에 출발해 강세 흐름을 이어가며 장중 한때 2628.52까지 올랐습니다. 그러면서 장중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우고 전날 세운 종가 기준 역대 최고치도 하루 만에 새로 썼습니다.
미국 증시 테슬라 질주에 LG화학, 삼성 SDI 한국 랠리 이끌었다. 외국인들의 사자 행렬이 유가증권 시장을 띄우면서 코스피가 하루 만에 또다시 사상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 전날과 달리 차세대 배터리주와 정유주의 동반 상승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앞서 마감한 뉴욕 증시에서 전기자동차 주가가 일제히 급등한 데다 실물 경기 회복 기대감 속에 글로벌 대형 석유 기업들의 주가가 강세를 보인 것이 한국 증시에도 영향을 줬습니다. 개미들 던질 때 외국인은 샀다. LG화학 최고가 경신. LG화학 주가가 24일 최고가를 경신한 가운데 배터리 사업 분할 결정 이후 외국인은 LG화학을 국내 주식 중 가장 많이 사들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날 유가증권 시장에서 LG화학은 전날보다 6.82% 5만 1천원 뛰어오른 79만 9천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종전 최고가와 장중 최고가 모두를 뛰어넘는 신고가입니다. 시가총액은 56조 4,033억 원으로 부풀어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제치고 3위에 올랐습니다. 이날 외국인은 2,371억 원을 순매수하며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코스피, 꿈의 3,000고지 밟을까? 2018년 코스피와 다른 이유. 2018년과 2020년의 가장 큰 차이는 시중에 풀린 돈의 규모입니다. 코로나 사태 이전부터 미중 갈등, 최저임금의 무리한 인상 등으로 경기 침체가 깊어지자 한국은행은 기준금리를 꾸준히 낮춰왔습니다. 초저금리 시대가 열리면서 시중 자금은 눈덩이처럼 불었고 이중 상당액이 증시로 흘러들고 있습니다. 정부가 부동산 규제를 강화하면서 마땅한 투자처를 찾지 못한 자금이 주식을 사모으고 있는 것입니다. LS그룹 3세 경영 본격화. 구본혁 사장 승진. LS그룹은 24일 구본혁 예스코홀딩스 부사장이 사장으로 승진하고 구본규 LS엠트론 부사장을 최고 경영자로 선임하는 내용을 담은 2021년도 임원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구본혁 부사장은 고 구자명 LS니꼬동 재련 회장의 장남입니다. 2003년 LS전선에 입사해 LS 경영기획팀, LS니꼬동 동재련 지원본부장, 사업본부장, 예스코홀딩스 미래사업본부장 등을 두루 거쳤습니다. 예스코홀딩스는 LS그룹 도시가스 부문 지주사입니다. 구본혁 부사장은 지난해 LS그룹 3세 중 처음으로 예스코홀딩스 대표이사 자리에 올랐으나 경영 수업을 더 받겠다며 취임 열흘 만에 자진 퇴진한 바 있습니다.
정부 규제에도 영끌 빚투 폭발. 3분기 가계빚 45조 늘었다. 24일 한국은행의 2020년 3, 4분기 중 가계신용 결과에 따르면 3, 4분기 가계신용 잔액은 모두 1,682조 1천억 원입니다. 지난 분기보다 44조 9천억 원 증가한 것으로 지난 2016년 4, 4분기 46조 1천억 원이 증가한 이후 3년 9개월 만에 최대입니다. 역대 두 번째로 높은 증가액입니다. 전분기 가계신용이 25조 8천억 원 증가했고 지난해 같은 기간 15조 8천억 원 증가한 것과 비교해서도 증가폭이 크게 확대됐습니다. 3분기 한국산 TV 출하량 중국 제쳐. 삼성 LG 점유율 35.3% 1위. 올해 3분기 전 세계 TV 시장이 호황을 누린 가운데 한국산 TV 출하량이 중국 업체 출하량보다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삼성전자, LG전자는 나란히 출하 점유율 1위, 2위를 기록했습니다. 한국산 TV 점유율은 35.3%로 중국 업체 점유율 33.8%를 앞서며 출하량 기준 1위를 탈환했습니다. 한국산 TV 출하량은 역대 3분기 가운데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2분기에는 코로나19 여파로 북미, 유럽 등 선진시장의 수요가 크게 침체되며 중국산 TV 점유율이 38%로 한국산 TV 점유율 28.7%를 크게 앞선 바 있습니다. 세계 톱15 반도체 업체 매출 13% 증가. 중국 기업 전멸. 코로나19에도 불구하고 매출 기준 글로벌 톱15 반도체 기업들의 올해 실적이 전년 대비 13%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난해에 이어 미국의 인텔이 1위, 삼성전자가 2위로 선두권을 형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톱15 명단에는 반도체 설계 전문 기업인 대만의 미디어텍과 미국의 AMD가 새로 포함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지난 상반기까지만 하더라도 상위 10대 기업에 올랐던 중국 화웨이 자회사인 하이실리콘은 명단에서 제외됐습니다. 채권 전문가 98%, 한은 이달 기준금리 동결할 것. 금융투자협회는 지난 10일에서 17일 채권업계 종사자 200명을 상대로 설문조사한 결과 응답자 98명 가운데 96명이 이달 기준금리가 동결될 것으로 예상했다고 24일 밝혔습니다. 나머지 2명은 한은이 기준금리를 인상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부동산, 주식 등 자산시장이 과열됐다는 논란에도 경기 회복세에 불확실성이 남은 만큼 금리를 조정하기보다 현재 수준을 유지할 가능성이 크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거리두기 강화에 백화점 걱정, 온라인몰 반사이익. 코로나19 확산으로 24일부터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2단계로 격상되면서 유통가도 사태 추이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백화점은 연말 대목 시즌을 앞두고 매출 감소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다만 거리두기가 처음 시행됐던 2월이나 거리두기가 강화됐던 8월보다는 매출 감소 폭이 크지 않을 것으로 조심스럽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반면 대형마트는 관망하는 모습입니다. 장보기 쇼핑몰들은 거리두기 격상에 따라 주문량이 늘어날 것으로 보고 인력 증원 계획 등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인공태양 KSTAR, 또 세계 신기록. 한국 핵융합 연구진이 하늘 아래 인공태양을 만들기 위한 또 한 번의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한국의 인공태양 K스타가 1억 도씨 초고온 플라즈마를 20초간 유지하면서 세계 최고 기록을 또다시 갈아치웠습니다. 한국핵융합에너지연구원 윤시우 K스타 연구센터장은 초전도 핵융합 연구장치 K스타를 이용한 플라즈마 실험에서 핵융합 핵심 조건인 1억 도씨 초고온 플라즈마를 20초 이상 연속 운전하는 데 성공했다고 24일 밝혔습니다. 이번 연구 성과는 향후 핵융합 에너지를 생산하는 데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카드깡 뺨치는 신종 페이깡 등장. 온라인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페이 후불 결제 서비스를 통한 신종깡, 불법 현금 융통으로 일명 페이깡이 등장했습니다. 급전이 필요한 이가 쿠팡 쿠페이의 나중 결제를 통해 물건을 대리 구매해주고 현금을 즉시 받는 수법입니다. 현재까지 페이깡을 처벌할 법적 근거가 사실상 없어 단속이 이루어지지 않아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게다가 전자금융거래법 개정안이 통과되면 소액 후불 결제 업체가 더욱 많아질 것으로 예상돼 페이를 통한 돌려막기 우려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김 건조 비용 대폭 낮춘다. 에너지 절감 설비 지원 첫 성과. 전국의 약 400여 곳으로 추산되는 마른 김 가공업체들은 김 건조를 위해 열 손실이 많은 전기히터나 온풍기를 이용해 건조설비 운영비 부담이 컸습니다. 해수부는 이에 수산 가공업 경영여건을 개선하고 수출 경쟁력을 향상하기 위해 올해부터 지자체와 함께 에너지 절감 시설인 히트펌프식 김건조 설비 보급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에너지 효율이 높아 동일한 에너지를 사용하더라도 기존의 설비보다 월 평균 1,800만 원의 경영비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경제신문 읽기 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